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 중인 프랑스 화가 앙리의 마티스 전시회에서 작품 보트가 거꾸로 걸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961년 미국 모마 전시회도 이 작품을 거꾸로 걸어 아직까지도 미술사의 희대의 실수로 남아있습니다. 전시 첫날이 21일 전시관을 방문한 관람객 중 일부는 보트가 거꾸로 걸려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주최 측이 60년 전 뉴욕 현대미술관과 같은 실수를 반복한 것입니다. 1961년 10월 당시 모마를 방문한 한 관람객은 보트가 거꾸로 걸려있다는 점을 깨닫고 뉴욕타임스에 제보했고, 뉴욕타임스가 인터뷰를 요청하자 전시감독은 부주의한 실수였다고 해명했습니다. 관련 기사가 보도되자 보트는 전시 마지막 날, 전시 시작 47일 만에야 제자리를 찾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 관계자는 전시 과정에서 체크했어야 하는데 뉴욕 현대미술관과 똑같은 실수를 했다며 착오가 있던 점을 확인하고 첫날 전시를 마친 뒤 조치를 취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피카소는 여전히 막강했습니다. 티켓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가 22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지난 5월 1일부터 8월 29일까지 열린 이 전시가 올해 입장객 수치 기준 1위를 차지했습니다. 프랑스 국립 피카소 미술관 소장품이 소개된 국내 최초 전시로 6.25 전쟁의 이념 갈등이 드러난 문제작 한국에서의 학살이 70년 만에 한국 땅을 밟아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주도 성산에서 내년 2월까지 열리는 미디어 아트 전시 빛의 벙커 모네, 르누아르, 샤갈이 2위에 올랐습니다. 거장의 회화와 음악이 하나로 어우러져 어둠 속의 몰입을 가능케 하는 이 전시장은 이미 제주 필수 관광 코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3위는 역시 미디어아트 전시 팀랩 라이프였습니다. 서울 DDP에서 지난해 9월부터 지난 8월까지 열렸고 관람객의 움직임에 따라 화면이 변화하는 인터랙션 효과로 인기였습니다. 이어 4위 유시고 사진전 따뜻한 휴일의 기록, 5위 투탕카멘, 파라오의 비밀, 6위 앨리스 달튼 브라운, 7위 비욘 더 로드, 8위 살바도르 달리, 9위 색채의 마술사 앙리 마티스, 10위 시대의 얼굴, 셰익스피어에서 에드시런까지 순이었습니다.